어, 오늘 Deep and Wide 첫 번째 예배를 시작하면서 저희가 주제를 이 강물이 흘러 닿는 곳마다라는 에스겔서 사십칠 장의 말씀을 가지고 주제 말씀을 삼고 또 기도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첫 예배를 시작하게 하면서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어, 참 많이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보는 것처럼 에스겔이 환상을 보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 환상은 물과 깊이 관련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물이 여러 곳곳에서 나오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 그죠? 어떤 거 알고 계시나요? 네, 어떤 거 알고 계시나요? 네, 역시 우리 버지니아는 조용하죠. 네, <laughs> 우리 양반들이 모이신 곳이라 조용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물은 생명의 원천이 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내리는 은혜, 그 단비, 그 은혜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혹은 우리가 씻음 받기 위한, 죄 씻음 받기 위한 그 정화의 도구로 물이 사용되기도 하고요. 어, 이게 물이 여러 곳에 사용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물이 성경에서는 좋은 의미로도 많이 사용이 되지만 나쁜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어떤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까? 어, 이 물을 보면은 오늘도 이렇게 물이 어, 등장을 하는데 이렇게 큰 바다, 깊은 바다 뭐 이런 것들이 사용될 때는 이것이 뭔가 이렇게 좀 어두운 세상 혹은 이렇게 좀 깊은 저기 지옥 같은 그런 어두운 땅, 그런 것들을 상징할 때도 이 물이 사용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 두 가지 종류의 물이 그대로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에스겔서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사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물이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보니까 이제 마임이라는 단어가 돼 있는데 이게 물이라는 뜻이거든요. 성경 문지방에서 물이 스며서 흘러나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물은 성전의 가장 바닥, 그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오고 있고요. 이 물이 흐르면서 성전을 가득 채우는 것을 우리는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성전을 채울 뿐만 아니라 성전의 문을 돌아 돌아서 이 성전이 동쪽으로 물을 향하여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이 물이 닿는 곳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경의 표현대로 되살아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become fresh, 그죠? fresh하게 되는. 네. 자, 옆 사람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참 fresh 하시네요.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오늘 참 fresh 하시네요. 네. 사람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fresh 하신 분들이 있죠. 뭔가 이렇게 생기가 돌고 어, 힘이 이렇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이 물이 닿으면 fresh해진대요. 어, 이 물이 닿으면 모든 게 이렇게 되살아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전의 물이 흘러가서 닿는 곳마다 다 새롭게 등장하는 그 물이 첫 번째 물입니다. 그리고 말씀에 등장하는 두 번째 물이 있는데 그것은 오늘 우리가 본문의 구 절에 보고 있는 바로 그 바다의 물이라고 표현된 그 물입니다. 그 바다의 물.
히브리어로 하암마라고 여기다 이제 그 관사를 하나 더 붙여가지고 그 마임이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인데 관사를 하나 더 붙여가지고 그 큰 물, 그 바다의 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이 물은 어, 앞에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하고는 좀 다릅니다. 새롭게 하는 물이 아니죠. 그 바다의 물은 죽음의 물입니다. 이 바다 자체도 죽은 것이고 그 바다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도 다 죽게 만드는 죽음의 물이 바로 그 바다의 물입니다. 이 물 속에서는 어떤 생물도 살지 못하고요. 어떤 것도 번식할 수 없는 죽음 그 자체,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그 바다의 물이라는 물이죠. 자, 이 물을 보니까 아라바라는 힌트가 있죠. 어떤 물이 생각이 나십니까? 사해바다가 생각이 나지 않으십니까? 네, 물어보고 답도 가르쳐주고 <laughs> 네, 너무 훌륭하죠, 그죠? 네, 사해바다가 생각이 납니다. 이 아라바라는 지명을 보면 성경에 찾아보면 팔레스타인의 남쪽을 가리키는데 그 남북으로 이렇게 쭉 가로지르는 그 지대 가운데 낮은 지대가 있습니다. 이 낮은 지대, 저지대의 골짜기가 아라바죠. 그 아라바로 물이 흘러 들어가면 지대가 낮기 때문에 흘러 들어가기는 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네, 어떻게 됩니까? 네, 흘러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네, 역시 저희 아내입니다. 네, <laughs> 대답해 주는 건 저희 집사람밖에 없습니다. 네, 흘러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는 물만 있을 뿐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곳으로 들어가는 물이 계속해서 증발하고 증발하고 하면서 염도가 높아져서 아무것도 살 수 없는 죽음의 바다, 사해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아라바 남쪽에 있는 바로 그 바다라는 것이죠. 사해 바다의 물은 너무 염도가 높아서 저는 아직 못 가봤는데 그 물을 잘못해서 마시면 병원 가야 된답니다. 위세척 안 하면 큰일 난답니다. 그만큼 염도가 높은 물. 창세기에 어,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물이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하고 똑같이 둘로 나누는 것을 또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나누셨습니까? 네, 궁창 위의 물과 예, 궁창 아래, 저 아래의 물, 하늘과 땅의 물로 하나님께서 나누신 거죠. 어, 하나님께서 단순히 하늘과 땅의 물로 나누신 것이 아니고요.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니까 이 하늘과 땅으로 나눈 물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니까 저 하늘 궁창 위에 있는 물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정같이 맑은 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수정같이 맑은 물, 생명의 강. 그리고 이 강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오냐면 하나님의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자, 오늘 에스겔서 사십칠 장의 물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왔죠? 성전의 지성소의 그 바닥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저 궁창 위에 수정같이 맑은 물은 어디서부터 흘러나온다고요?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물. 자, 그 뭔가 지금 닿는 부분이 있죠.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흐르는데 이 흐르는 강의 좌우에는 뭐가 있습니까? 생명의 나무가 있다. 생명의 나무가 있다. 생명의 나무는 뭐죠? 그 과실을 따서 먹으면 영원히 사는, 아담과 하와가 처음 하나님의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실 때 먹고 살았던 그 생명나무 과실이 저 하늘나라 천국에 그 보좌가 흐르는 물가에 심어져 있대요. 할렐루야. 네, 아멘. 네, 그것을 바로 어, 우리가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나무가 달마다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한다. 치료한다. 치유한다. 아까 뭐가 생각나죠? Fresh, fresh. 새롭게 한다라는 게 생각이 나죠. 두 번째 물이 있는데 계시록 십칠 장에 나오는, 그리고 십삼 장에 나오는 물입니다. 궁창 아래에 있는 물, 바다, 많은 물이라고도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바다의 물입니다. 이 십칠 장과 십삼 장에 나오는 이 물에 대해서는 성경이 이렇게 묘사합니다. 큰 음녀가 물 위에 앉아 있다. 뭔가 벌써부터 기분이 나쁘죠, 그죠? 뭔가 기분이 좀 나빠요. 그리고 그 물, 그 큰 바다에서는 뭐가 이렇게 쑥 나오는데 뭐가 나옵니까? 짐승이 바다에서 나온다 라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똑같이 물이 둘로 나누어졌는데 천국에서도 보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도 보니까 저 위의 물과 아래의 물로 나눠 두셨어요. 위의 물은 생명의 물로, 아래의 물은 뭔가 좀 기분 나쁜 죽음의 물로 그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다른 이 두 종류의 물을 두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싶어 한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처음 시작하면서 에스겔이 환상을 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니. 지금 에스겔이요, 스스로 다니고 있는 것이 아니고 무언가 어떤 존재가 자기를 데리고 다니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조금 더 설명을 하겠지만 에스겔이 있는 곳은 지금 예루살렘도 아니거든요. 다른 곳에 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누군가가 에스겔을 데리고 다니면서 성전의 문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죠, 그죠? 하나님 여호와의 신, 천사가 환상으로 에스겔 가운데 임하여서 에스겔에게 뭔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여호와의 신에 이끌려 이리저리 환상과 현실을 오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지금 에스겔에게 특별한 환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까? 왜 에스겔은 지금 환상을 보아야만 합니까?
지금 에스겔이 환상을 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성전의 문이 현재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인 배경이 조금 필요한데요. 비씨 칠 세기 정도 됩니다. 비씨 칠 세기 정도 말에 이스라엘의 가장 비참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북이스라엘이 이미 멸망했고요. 그 멸망시킨 나라가 앗수르죠. 그 앗수르를 견제하는 또 다른 나라가 있습니다. 바벨론. 근데 그 바벨론이 힘이 좀 모자란 것 같아서 그 옆에 메대라는 국가와 힘을 합쳐가지고 바벨론 메대 연합군을 만들어서 앗수르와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대 근동 지방의 정통 강호가 누굽니까? 이집트죠, 그죠? 네, 할렐루야. 똑똑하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세 나라가 지금 이스라엘을 견제하고 있어요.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고, 바벨론과 메대는 지금 호시탐탐 이스라엘을 노리고 있고, 그리고 정통 강호 이집트는 언제든지 패권을 다시 차지하려고 이스라엘을 가운데 두고, 뭐 이스라엘뿐만 아니죠, 그 고대 근동의 패권을 두고 서로 경쟁하고 있던 시기가 있었어요. 이 시기에 이스라엘의 가장 훌륭한 왕 중 한 사람으로 평가되는 요시야 왕, 막 성전 개혁하고 예배를 다시 드리게 하고, 이 왕이 갑자기 전쟁을 하다가 죽음을 당합니다. 나라가 지금 왕을 잃은 상태예요. 그리고 세워진 왕이 있습니다. 여호야김, 그리고 그 아들 여호야긴, 뭐 이런 왕들이 세워져요. 여호야김이 김, <laughs> 여호야김이 어 이게 전쟁하다가 심장이 약해가지고 막 너무 이게 나라가 엉망이 되니까 죽어버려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여호야긴은, 여호야김이 말을 안 들었으니까 여호야긴을 바벨론이 잡아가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나라가 지금 쑥대밭인 거예요. 이 여호야긴이 포로로 잡혀가던 때 같이 따라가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에스겔이라는 선지자예요. 그럼 에스겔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에스겔은 지금 바벨론에 잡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포로가 잡혀가던 시절에 이 에스겔이 이스라엘에서 마지막 봤던 건 뭐예요? 남의 나라의 말발굽에 짓밟힌 자기 민족, 그죠? 짓밟힌 민족, 모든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살육을 당하고 도륙을 당하고 다 도적질을 당하고 모든 것이 무너지고 불타고 회파된 그 도시를 보면서 울면서 그 도시를 떠난 거예요, 에스겔이. 그리고 에스겔이 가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이 또 바벨론 말을 안 들어가지고 이 바벨론이 또 쳐들어와서 나중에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리죠. 그리고 짐승들의 화장실로 지성소를 만듭니다. 성전에 돌 하나 없이 다 무너뜨린 다음에. 그러니까 에스겔이 알고 있는, 원래 자기가 알고 있는 성전은 뭐예요? 완전히 무너진 성전, 완전히 더럽혀진 성전이에요. 지금 자기가 실제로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을 본다면 예루살렘은 지금 성전이 엉망진창이 되어 있는 그것밖에 볼 수 없을 거예요. 내 눈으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시대, 내 마음으로 어떤 소망도 꿈꿀 수 없는 시대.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환상을 보여주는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눈으로는 소망을 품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으로는 새로운 일을 도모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으로는 어떤 새로운 것도 어떤 기대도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의 지금 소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성경이 이렇게 묘사합니다. 어미가 아이를 잡아서 삶아먹는 시대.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택하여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면서 아무도 볼 수 없는 그 성전을 다시 보게 하시고 다시 꿈을 꾸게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에스겔 사십칠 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환상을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에스겔은 원래 레위 지파 출신 사람이에요. 그 아버지 대대로 레위 지파 출신 사람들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은 뭐 하는 사람들이죠? 성전에서 제사를 관장하는, 그죠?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 아버지가 다 제사장들이었어요. 대대로 제사장이었어요. 에스겔도 역시 어려서부터 제사장의 훈련을 받으면서 아마 크면은 제사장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성전에서 생활을 했을 수 있어요. 그가 바벨론에게 잡혀서 가서 포로로 성전을 생각하면서 그 예전의 성전을 떠올릴 때마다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이제 더 이상 볼 수 없는 그 성전을 생각할 때마다 더 이상 그곳에서 예배드릴 수 없다는 그 상실감이 그에게 얼마나 컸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눈을 열어서 다시 성전을 보게 하시면서 그 땅 가운데 행하실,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지금 볼 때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이루실 그 거룩한 성전의 환상을 에스겔로 하여금 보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 이 성전을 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환상을 본 사람은 절망의 시대에 하나님의 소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이 꿈을 마음에 품은 사람들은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미리 보고 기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많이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나긴 팬데믹에 대한 이야기. 도대체 팬데믹이 무엇이길래 우리의 제단을, 예배의 제단을, 우리의 교회들을, 사람들의 신앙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까? 도대체 그 시간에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우리는 예배를 내려놓았고 더 이상 우리에게는 열정도 찾아볼 수 없고 더 이상 우리는 꿇어 엎드리는 무릎도 없어지게 된 것입니까? 예배 제단이 무너진 곳이 단순히 한두 교회가 아니고요. 정말 모든 사람의 심령 가운데 다 그 제단들이 무너져 있는 것들을 봅니다. 심지어 저까지도 어떻게 무너졌냐면 요즘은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돼, 이렇게 무너져 있어요. 요즘은 거기까지 굳이 안 가도 돼, 이 정도로 무너져 있어요. 굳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 뭐 그 찾아가서 그렇게 막 깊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집에서 다 할 수 있어, 이 정도로 무너져 있는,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지금 어느 정도씩은 다 구멍이 나 있고 무너져 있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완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회파된 것이죠. 짓밟힌 것이죠. 예배하기 못하게 하는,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어떤 그 악한 것들의 그 계략에, 그 어떤 것들의 생각에 우리의 마음이 짓밟혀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환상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환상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전의 문지방으로부터 여전히 하나님의 생명의 강물이 흐르고 있다는 그 환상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그 예배의 제단을 세울 수 있는 기대를 가지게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저 내일 비행기 탑니다. 할렐루야. 뭐 다음 주 수요일 날 간다면 내일은 또 무슨 비행기를 탑니까? 저 내일 켄터키 갑니다. 켄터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계시죠? 아즈베리 대학교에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계시죠? 어, 지금 막 열흘 넘게 지금 거의 막 삼백 시간 가까이 예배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제가 그 뉴스를 접하고 와, 여기 꼭 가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어요. 제가 눈치를 좀 많이 봐야 되잖아요. 저희, 저희 아내가 이렇게 <laughs> 가겠다고 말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 아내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켄터키 갈까? <laughs> 그래서 오늘 비행기표 사고 왔습니다. 저는 그 켄터키 대학에서 일어나는 그 일이 뭐 부흥인지 아닌지 뭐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것보다 제 마음에 이 말씀을 묵상하며 그 시기에 같이 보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여전히 꿈을 꾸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여전히 환상을 보게 하시는구나. 아무것도 아닌 그 채플 시간에 갑자기 사람들이 기대, 기도하면서 나아갔는데 그것이 끝나지 않고 지금 막 이백 몇십 시간, 삼백 시간 가까이 지금 예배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미국 곳곳에서 세계 곳곳에서 비행기 타고 와서 거기서 사람들이 예배드리고 있고 새로운 부흥이 일어나기를 사람들이 기대하면서 이십사 시간 끝나지 않고 예배하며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와, 꼭 가보고 싶다 이 마음이 들어서요. 내일 비행기 타고 갑니다. 가서 저도 꿈꾸고 오려고 합니다. 가서 저도 환상을 보고 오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으면서 제가 아, 왜 우리 Deep and Wide worship 해야 되는데 이 시기에 하나님 이 뉴스를 보게 하실까? 이거 며칠 안 됐잖아요. 이 뉴스가 뜬지. 왜 하나님께서 이 일을 보게 하실까? 아, 저는 이제 하나님 마음을 이제 너무나 잘 알 것 같아요. 하나님은 단순히 그 땅에 그냥 잠깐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닌 거예요. 예전에 우리가 뭐 천구백칠 년, 천구백십 년 이렇게 막 인도 뭐 북, 뭐 이렇게 평양 대부흥들을 얘기할 때 그 부흥들은 거의 다가 회개의 부흥이었어요. Repent 하는 거였어요. 나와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부흥들이 확 확산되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다시 구원받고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이번에 아즈베리 부흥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예배의 부흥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서 찬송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서 어, 말씀을 듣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서 기도를 합니다. 계속해서 예배가 끝나지 않는 거예요. 찬송이 끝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고 있는 것들을 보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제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우리 Deep and Wide Night, Night of Worship이 우리가 그런 운동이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의 예배가 이 땅 가운데 정말 기도의 불길을 이어가는, 예배의 불길을 이어가는, 예배의 제단에 불을 놓는 그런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다. 제가 그런 기도를 하면서 이 예배를 준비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그 아즈베리라는 그 아즈베리 대학에서 일어난 그 기도운동, 그 예배운동이라는 환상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부흥이 일어났다, 그거는 여러분 전에만 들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우리와 같은 시대에 같은 곳에 살고 있는 어떤 사람들은 지금 하나님의 꿈을 꾸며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가 무너졌다고 절망의 시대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소망이 없다고 교회는 무너졌다고 말하는 시대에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이며 주님이 우리의 은혜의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며 예배하는 사람들이 이 시대 이 땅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는 사람들은 이 시대 그 어떤 다른 사람들도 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예배의 부흥을 꿈꾸며 하나님, 오늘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새 일을 이루어 주십시오 엎드려 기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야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지는 환상을 통해 우리가 영적으로 각성하고 주님 앞에 새로 일어서야 하겠습니다. 버지니아, 메릴랜드, 디씨, 여러분 우리 뒤처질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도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배하며 주님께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함으로 주님 이곳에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생수의 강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서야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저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스겔 환상을 조금 더 유심히 보니까요. 그리고 지금 방금 얘기했던 이 애즈베리 대부흥, 그리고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뭐 천구백십 년 평양 대부흥 뭐 이런 것들을 유심히 보니까요. 한 가지 제가 발견한 공통적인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부흥의 현장은 누가 기획할 수 없는 것이더라고요. 이 부흥의 현장은 누가 그렇게 하겠다, 지금부터 십 일 동안 예배하겠다, 뭐 이런 거를 기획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예배에 모였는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역사로, 강권적이라는 것은 사람의 의지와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그것을 기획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그것을 만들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셔서 강권적인 역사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공통점. 두 번째 공통점은 기획하지 않았기 때문에 화려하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부흥이 일어난 자리는 그 어떤 곳도 모든 것이 잘 갖춰져서 화려하게 일어난 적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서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의 마음부터 시작해서 그곳에 모인 사람의 마음 마음으로 불을 옮겨가시면서 부흥의 역사를 시작하시니까 아무도 준비되지 않았는데, 준비되지 않았다가 그냥 주님의 임하심 속에 그냥 엎드려서 예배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그것이 부흥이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전의 물줄기를 보십시오. 성전의 문지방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큰 물줄기입니까? 작은 물줄기입니까? 아주 작은 물줄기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성전 보셨습니까? 그거 사실 별로 안 커요. 여러분 막 성전을 생각하면 엄청 큰 걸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여러분 이 파운데이션 커피가 훨씬 커요. <laughs> 성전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요. 그 작은 곳에서 지성소라는 공간도 그렇게 크지 않은 공간이에요. 그 공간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작은 물줄기가 흘러나와서 흐르고 흐르고 흘렀는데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이 물이 작게 시작이 되었는데 천척을 가니까 갑자기 사람의 발목에 물이 잠기기 시작합니다. 다시 천척을 가니까 사람의 허리에 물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다시 천척을 갔더니 이게 사람의 키를 넘겨서 누구도 헤엄치지 않고서는 능히 그 물을 감당할 수 없는 물이 되었다고 에스겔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척, 이게, 이게 한 척이거든요. 팔꿈치에서 팔 끝까지 한 척. 성전을 지을 때는 여기다 조금 더 에누리를 붙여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더 붙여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한 척인데 이게 천 척이니까 대략 뭐 한 오 킬로미터쯤 가면, 예, 그 정도쯤 가면 뭔가 갑자기 물이 확 불고 확 불고 확 불면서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큰 물로 이 물줄기가 흘러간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신비죠. 하나님의 신비. 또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그냥 우리가 볼 때 지성소에서 나오는 물은 작은 물 같은데 그것이 영원히 정말 근원의 끝이 없는 그 영원한 샘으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덮을 수 있는 큰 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우리의 예배 모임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 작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 작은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천척을 가고 천척을 가고 또다시 천척을 갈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덮는 거대한 예배의 물길로 만들어 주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새 일을 이루게 되실 줄 믿습니다. 주의적으로 보면 이 물이라는 것의 실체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으시면 하나님의 큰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의적으로 또 다른 것으로 볼 때 이 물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덮으면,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씻으시면 우리가 에스겔의 다른 환상처럼 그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신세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일어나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는 백성들로 변화받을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역사는 사람의 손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이루어지면 많이 망가지더라고요. 잘 되고 있던 것도 사람들이 관여하기 시작하면 그냥 흐지부지 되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하나님 일 잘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관여하면은 막 하나였던 게 둘로 쪼개지고 둘이었던 게 넷으로 쪼개지고 막 이런 것들을 좀 보게 되면서 아, 사람의 손은 아니구나라는 것을 여러 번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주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예배의 회복이, 그 놀라운 역사가 바로 환상을 보는 사-, 여러분을 통하여, 예배를 사모하는 여러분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한 가지 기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먼저는 하나님, 내 마음의 지성소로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샘물이 스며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으로부터 물이 흘러서 닿는 곳마다 새롭게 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 허락해 주십시오. 지성소가 제 마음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다 있으시잖아요. 하나님, 이곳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으로부터, 그 지성소로부터 하나님 생명의 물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닿는 곳마다 새롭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는 가정들, 우리가 가는 교회들, 우리가 가는 일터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나를 만날 때마다, 닿을 때마다 그들이 새롭게 되고 소성케 되고 온전케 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한 가지 기도하는 것인데 그것은 뭐냐면, 이 물길들이 각 사람의 지성소로부터 흘러나오는 이 생명의 물줄기들이 만나고 만나고 만나서 하나님 거대한 바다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연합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생각할 때 참 아픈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했는데 불타오르지 못하고 그냥 꺼져버리고 끝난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예배 운동을 일으켰고 기도 운동을 일으켰고 교회를 세웠고 많은 일들을 해나갔는데 지치고 힘들어서 그냥 그곳에 멈춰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제는 그 물줄기들이, 생명의 물줄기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하나로 합쳐져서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며 이 땅 가운데 거룩한 주의 물결을, 강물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걸을 때 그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런 기도를 가지고 오늘 이곳에 서 있는 것입니다. 제가 무엇을 앞으로 해야 될지 사실 저는 잘 모릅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도 모르는데 뭐 앞으로 어떻게 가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너무 하나님께서 급하게 그냥 여기까지 몰아왔다는 것밖에는 여러분들에게 다른 말씀을 드릴 것이 없습니다. 아, 급하게 하나님께서 몰아가실 때 아, 제 마음에 한 가지 마음이 있었던 게 뭐냐면 뭐 해보자 <laughs> 이런 마음이었어요. 뭐 그냥 no라고 하지 말고 일단 가보자 이런 마음이었어요. 그런 마음으로 엠케이들을 섬겼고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이제 예배 사역까지 이렇게 섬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동일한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생명의 물줄기를 열어주신다면 여러분 마음을 합해서 함께 일어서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걸어가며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함께 이루기를 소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밤에 환상을 보고 그 거룩한 물줄기의 환상을 보고 함께 순종하며 주님의 물줄기로, 주님의 그 모든 것을 닿는 곳마다 살리는 그 은혜의 강으로 함께 일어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처럼 그 죽음의 바다의 큰 바다, 그 큰 바다와 이 강줄기가 닿으면 여러분 누가 이겨야 돼요? 원래는 바다가 이겨야 돼요. 그죠? 원래는 바다가 죽음이 이겨야 돼요. 왜냐면 바다가 훨씬 크니까. 바다에다가 여러분 뭐 물을 얼마나 갖다 붓는다고 바닷물이 여러분 뭐 강물처럼 담수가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영적인 역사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물이 흘러서 죽음의 바다에 닿으니까 그 바다가 생명이 살 수 있는 바다로 소생케 되는 것이 오늘 환상의 여러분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안 될 것 같습니까? 주님의 영이 임하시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우리 매월 이곳에 모여서 주님의 마음을 구하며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Deep and Wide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